이천팔 년 방사선관리기술사 일 교시 십이 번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문제를 보시면 여기 지엠 계수 간의 분해 시간을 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. 분해 시간 타우, 분해 시간 타우에 대해서 나타내는 공식이 있는데 우선은 이 공식을 한번 유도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음, 엔 원 선원 일의 참계수율 더하기 선원 이의 참계수율은 선원 일, 이의 참계수율 더하기 백그라운드 계수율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참계수율은 일 마이너스 측정 계수율이죠. 측정 계수율 곱하기 분해 시간 분의 측정 계수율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 식에서 엠타우의 값이 일보다 아주 작을 경우, 그럴 때는 참계수율은 측정계수율 일 플러스 측정계수율 곱하기 타우 분의 시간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일 번 식에 요 공식을 대입해 주면 됩니다. 요 식을 대입해줘서 유도를 시키면 요 타우는 엠 일 제곱 마이너스 엠 원 제곱 마이너스 엠 투 제곱 분의 엠 원 플러스 엠 투 플러스, 아니, 플러스가 아니죠. 마이너스 엠 일 마이너스 엠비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음, 여기서 보시면 백그라운드 계수의 값은 나타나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엠비의 값은 영으로 간주하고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공식에 여기 나와 있는 요 계수율의 값을 대입해서 풀어주면 됩니다. 계수율의 값이 씨피엠 단위일 경우에는 분해 시간은 분 단위로 나올 거고, 요 씨피엠 단위를 씨피에스로 변환시켜 줄 경우 그 값을 대입해 줬을 경우에는 분해 시간은 초 단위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값을 요 공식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 분해 시간은 이공팔공공 제곱 마이너스 구천육백 제곱 마이너스 만 이천 제곱 분의 구천육백 더하기 만 이천 빼기 이만 팔백 그 해주게 되면 약 사 점 영일칠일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승 분이 나오게 됩니다. 이거를 초단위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여기다 육십 초, 육십 sec per minute를 해주면 되겠죠? 그러면은 초단위로 이백사십사 점 삼 micro sec가 나오겠네요. 이 마이너스 sec라는 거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승 sec라는 것과 같은 값이죠. 그래서 여기 분해 시간을 구해보면은 이백사십사 점 삼 microsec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.